어, 우리는 스바냐 이 일 장에서 이스라엘과 유대의 심판에 대하여 보았고요. 이 장에서는 열방의 심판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삼 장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왜 멸망하는지에 대한 이유, 즉 그들의 죄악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어, 타락에 참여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공의를 지키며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말씀 안에 남은 자들도 이야기하십니다. 어떤 상황 안에서도 항상 말씀 안에 남는 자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스바냐가 활동하던 시대 요시야 왕이었죠. 그 요시야 왕은 이스라엘의 왕 중에, 유대 왕 중에 신앙 개혁을, 종교 개혁을 가장 모범적으로 했던 왕입니다. 그리고 절기 제사도 가장 성대하게 치렀던 왕이고요. 하나님께서 아주 기뻐하셨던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는 애굽, 이집트를 상대로 전쟁에 나갔다가 허무하게 어, 죽음을 당합니다. 그의 죽음으로 유다, 남유다 왕국의 종교개혁은 물거품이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나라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백성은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믿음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부 백성들, 믿음의 그루터기, 그들은 남아서 바벨론 땅에서 그들의 신앙을 더욱 새롭게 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더욱 붙여서 나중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바벨론 땅에 갔을 때 믿음의 그루터기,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요시야 왕이 므깃도 전투에서 죽기 전에 다니엘이 먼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에, 그 종교개혁 시대에 신앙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 죽음 이후에 첫 번째 일 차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요시야 왕과 스가랴를 비롯한 선지자들이 시도했던 종교개혁의 불은 꺼졌을지라도 이렇게 그 시대의 신앙을 물려받은 믿음의 그루터기가 바벨론에서 살아서 자라났고요. 그 바벨론 유수에서 돌아온 백성들은 이전보다 믿음이 더욱 성장하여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요시야 왕뿐 아니라 스가랴 선지자, 스바냐, 아, 스바냐 선지자 역시 믿음의 그루터기를 만드는 데 일조를 했던 하나님의 사역자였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스바냐 삼 장 일 절에서 팔 장 말씀을 통해서 가장 거룩해야 할 도시 예루살렘, 그 도시의 참혹한 타락상, 그리고 또 그 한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공의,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넘어서는 남은 자들을 향한 희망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열방을 향한 심판의 검을 거두, 거두시고 이제 그 시선을 당신의 가장 큰 사랑과 기대의 백성, 그들이 거처하는 언약의 도시 예루살렘을 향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은 그 백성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라는 하나님의 깊은 탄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화 있을진저의 화로 번역이 된 히브리어 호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에게는 단순한 저주가 아닌 사랑하는 대상의 타락에 대한 그의 찢어지는 마음이 담긴 선언입니다. 화 있을진저. 그 그들의 그들이 화를 당하는 이유, 그것에 대해서 세 가지로 그들의 마음, 병든 마음을 세 가지로 표현을 하십니다. 첫 번째는 패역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권위에 정면으로 도전하고 반역하는 고의적인 불순종, 그것을 패역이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더러움입니다. 우상숭배와 부도덕으로 인해서 그 영혼이 오염이 되고 또 거룩하신 하나님과 오염으로 인해서 함께 할 수 없는 정결하지 못한 부정결의 상태였던 거죠. 결국 불순종이 오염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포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을 등진 영혼은 반드시 이웃을 향한 압제와 착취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지 될 이웃 사랑이 아닌 이웃에게서 자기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힘쓰는 모습입니다. 힘 있는 자들이 힘없고 무력한 자들을 도와주고 자신의 것을 나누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가르침이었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없는 자들, 힘이 없는 자들을 압제하고 그들을 착취하면서까지 자기 이익을 더욱 끌어모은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죄악의 뿌리가 이 절에서 더욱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총체적으로 단결, 단절이 된 것입니다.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표현하죠. 예언자의 경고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징계라는 사랑의 채찍마저도 거부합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이죠. 그들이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세상적인 방법을 찾고 강한 자를 찾아가고 또 자기가 평안할 때도 그 평안을 하나님과 나누지 않습니다. 힘들 때나 평안할 때나 기쁠 때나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것이죠. 이는 살아서 육체의 심장은 뛰고 있는 것이지만 영적인 심장이 멎어버린 상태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인 것이죠. 바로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또 한번 봐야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고 삶의 고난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교훈을 외면하며 혹시 내 힘과 내 지혜만에 의지한 채 하나님과의 교제를 잊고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한번 우리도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이 예루살렘의 모습은 하나님을 잊고 그들 스스로 세상 속에 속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자신과 백성과의 끊어진 관계, 이것을 용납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타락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그 근원까지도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사회의 지도층, 그것도 이스라엘을 받들어 유지하는 네 기둥인 지도자들이 모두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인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가 되었습니다. 백성들의 목자가 되어야 할 그들이 오히려 백성을 물어뜯는 맹수가 되어서 자신의 이익을 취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대부분의 정치인들은 이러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정치인을 신뢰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죠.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시대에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정치인들은 모두가 이렇게 타락했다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법 지도자인 재판장들은 저녁 이리와 같습니다.
밤에 몰래 활동하며 다음날 아침까지 뼈조차 남기지 않을 만큼 잔인하고 탐스러운, 탐욕스러운 재판으로 약자들을 괴롭히고 그들을 삼켜버립니다. 그들의 작은 남은 것들까지 빼앗아 버리는 것이죠. 또 영적 지도자야, 지도자가 되어야지 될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뜻을 구하고 백성에게 전하기보다는 자기의 생각, 거짓 평안을 외치며 백성을 기만합니다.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합니다. 원어에서는 율법을 폭행을 했다는 단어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함의 최후 보루가 되어야 될 그들이 오히려 성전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폭력적으로 왜곡하고 짓밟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치, 사법, 종교 지도자 그 어느 곳 하나 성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모든 지도자의 타락은 결국 그 사회의 붕괴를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심판을 내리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칠흑 같은 어둠 안에서도 하나님의 공의는 빛을 발합니다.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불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불의를 행하지 않으십니다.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하나님의 공의는 항상 비추입니다. 선한 사람에게나 악한 사람에게나 끊임없이 하나님의 빛을, 공의를 비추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공의를 비추는 그분께서는 타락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으시고 타락한 사람들의 마음을 떠나지 않으시고 바로 그 가운데에서 그 빛을, 공의를 비추어 주십니다. 그들의 죄악은, 사람들의 죄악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에서 벌어진 일들이 아닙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이 비추시는 빛과 공의 가운데에서 그 악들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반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침마다 떠올라 온 세상을 비추는 태양처럼 한결같은 공의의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이웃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그것이 이스라엘을 향한 경고임을 알게 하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올 마지막 기회를 주고 또 주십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 또 선지자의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시는 사랑과 경고를 비웃기라도 하듯이 더욱 악을, 악을 행하는데 부지런합니다. 완악함의 극치, 극치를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최후 선고가 내려집니다. 팔 절 말씀인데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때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여기서 너희는 모든 불의와 죄악 안에서 또 그 죄악 가운데에서도 눈물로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며 신음하던 소수의 남은 자들입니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그루터기들입니다. 어느 시대에나 어둠의 시대에도 존재했던 믿음의 그루터기, 그 어둠의 시대에도 남아있던 하나님이 찾으시는 칠십 명의 믿음의 그루터기들. 악인들에게 심판의 날은 멸망이지만 남은 자들에게 그날은 모든 불의가 바로잡히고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실현되는 구원의 날, 회복의 날입니다. 그러므로 기다리라는 이 명령은 바로 소망의 약속입니다. 이 소망의 약속은 우리 개인에게 이루어지는 소망의 약속일 수도 있고 시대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도 한 소망의 약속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무너진 성읍 예루살렘의 모습 속에서 우리 자신과 우리 시대에 무너져가는 신앙의 아픈 모습, 그리고 지금 교회에서 숫자가 줄어들고 있는 우리 다음 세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죄악 한가운데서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아침마다 하루 종일 밤에도 공의를 비추어 주시고 마침내 모든 것을 바로잡으실 의로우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세상의 불의 앞에 낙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어세우실 그날, 하나님의 날이 있습니다. 그 날은 우리 개인에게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시대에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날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기다림 속에서 우리 자신을 먼저 정결하게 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가는 거룩한 남은 자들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시대에 경고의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또 아버지 앞에 거룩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고, 또 우리 시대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 앞에 오셔서 우리의 마음이 열리기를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와 주님을 향하여 우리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께서 마지막에 기도하셨듯이 요한복음 십칠 장의 그 기도처럼 아버지와 주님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 이 세상을 살아가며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